사장님 어디세요?
아, 손님들 데리고 갈 테니까 일하고 있어. 어, 끊어. 어.
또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 거야?
Hey, hey. 자, 코리아 그 63빌딩. 63빌딩.
Seven floor.
낮아요.
에이. 아니 뭐 직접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 볼래?
낮아요.
직접 걸어가면 굉장히 높아.
낮아요.
Six.
아, hey, 배고파? Korean tradition food. Eat, eat.
Food.
Food, come on. Korea tradition food. Come on.
Come on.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현기토입니다. 예.
사장님 뭐 하세요?
사장님이라고 하지 마. 내가 가이드하는 관광객들 자기 식당으로 데리고 오다 걸리면 잘리거든. 저놈들로 돈 좀 벌어야지.
진짜 현기스럽다.
왜요?
여기가 어디죠?
왜요?
아, Korea tradition food 라면, 오케이?
라멘?
라멘, 라멘, 라멘.
라멘, no, 라멘 Japanese 라면 이 새끼야.
아, noodle?
아, noodle.
아, 오케이, understand.
아니, 옵션 $100. 어? 이렇게 100달러씩만 받자.
영어 실력도 현기스럽다.
비싸, 비싸.
비싸, expensive.
비싸.
Expensive.
깎아줘.
깎아줘.
Oh, no expensive. 박항서 is here. 항서 봐.
아, 항석박.
항석박?
항석박.
항석.
항석박.
Hey, 그 $100, 오케이?
아, 항석박 라면 비싸, 비싸, 비싸.
비싸, 비싸.
항석박 라면 비싸.
비싸, discount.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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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orever refill. 계속 처먹는 거. 어.
Forever.
뭐,
Forever, 끝, 끝.
끝, 끝, 끝.
That's good? <laughs> 이게 대화가 통하네 이 새끼들. Hey, this is Korea tradition food 라면. Little spicy 단무지. 예, two 많이 줬다.
항석박 라멘 spicy.
에, 단무지로 조금 진화. 어? 어차피 이놈들 이거 먹고 바로 고향 땅 가고 싶어질 거다. 맛있게 드셈. 아, 먹어라 이 새끼들. 어.
아,
Hello, hello. Come on, xin chào, xin chào.
야, 쟤네들 좀 뭐 하는 거냐?
방송하는 것 같은데요?
아, 항석박 라면, 라면.
항석박 라면.
아니, 여기 박항서 감독님 왔던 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런 적 없잖아요. 거짓말한 거 들키면 어떻게 하려고.
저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방송을 한다고 누가 보겠어? 어? 생각을 해봐. 그냥 자기네들끼리 추억 쌓고 있는 거야. 어? 추억, 에이, good, 추억 good.
아, 매워. 아, 매워요.
아니, 100달러나 받으면서 매운 거 못 먹는 외국인들한테 틈새라면을 줘요? 아, 진짜 한국 망신이다, 망신.
망신이라니 임마. 지금 내가 애국자야. 외화벌이 대한민국 경제성장률에 이바지하고 있다고 임마. 아, 이걸 몰라. 씨.
한 그릇만 더 주세요.
빨리 빨리 빼.
뭐야? 어, 저 자식이 언제 저거 단무지통을 가져가지고 다 먹은 거야 저거?
매워요. 안 매워요.
그래, 내가 예선 놈이 아닐 줄 알았어. 원래 동남아 사람들은 다 말랐거든. 저놈만 그냥 돼지같이 살이 띠룩띠룩 쪄가지고 저 동남돼지 같으냐고. 야, 예슬아, 좀 더 매운 걸로 세팅해봐. 알지? 제일 지옥 단계로 가져와 빨리.
Hey, this 라면 little spicy. 매우면 안 먹어도 돼. 어.
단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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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처먹었. 에, 오케이. 저 새끼들.
저거 우리 가게 제일 매운 단계인데 괜찮으실까요?
아주 잘했다 예슬아. 어차피 이제 단무지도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못 먹을 거야. 썩 꺼져.
매워요.
단무지 매워.
어?
안 매워요.
아니 뭐 코코넛 싸들고 다녀? 내 눈에 저 밝은 코코넛 통 옆에 어두운 코코넛 통이 라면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뭐냐 저거?
계속 드시겠는데요?
매워요, 매워요.
매워.
안 매워요.
안 매워.
안 되겠다. 우리 선조들이 낙동강 남부전선을 지켰듯이 여기서 난 막아야 되겠어.
또 뭐 하시려고요?
내가 직접 만든다. 비결! Hey, hey! 코리아 고급 음식 참치 is 금가루, 라면 is 고춧가루. 오케이? Hey, delicious, delicious.
I'm sorry. 괜찮아요?
맛있게 드세요. 에이 새끼들. 아, 이런 그지 깽깽이 같은 새끼들 다른 매운맛을 보여줘야 되겠어.
사장님이 그지 같은데요?
넌 깽깽이로 만들어줘? 비켜봐 씨. Hey, hey. This is 애송이 양파 라면.
매워요.
먹어. 너 안 매워하잖아 새끼. 이번에 확실히 눈물 흘려라 이 새끼.
매워요. 너무 매워요.
<laughs> 그래, 이 새끼들 펑펑 울어라 이 새끼야.
아파.
이게 대한민국의 매운맛이다. <laughs> 왜?
사장님, 남들 눈에 눈물 나면 자기 눈에 피눈물 난댔어요.
아이고 예슬아, 난 원래 눈물이 없어. 난 영화 신과 함께 보고도 울지 않는 그런 잔인한 놈이야.
매워.
아, 매워요. 매워요.
안 매워요.
안 매워요.
어? 저런 식으로 매운맛을 희석한다고?
아이고 사장님, 안 매워요.
괜찮아요?
에? 이 새끼 지금 저거 나 농락하는 거 맞지? 저 코코넛 대가리 새끼. 안 되겠어. 씨.
사장님, 이제 좀 참아요.
아, 놔! 저리 짐승같이 처먹는 새끼들은 인간을 만들어줘야지.
아니, 사장님,
응? 마늘 먹고 인간 되라 이 새끼들아. 먹으라고! 먹어 이 새끼야. 먹어! 먹어 이 미친놈아, 먹으라고!
왜 그래요?
마늘 먹어 이 새끼야.
왜 이래요?
매운 거 좋아하면 먹어!
왜 이래요?
매운 거 좋아하면 먹으라고 이 새끼야.
왜 이래요?
이 새끼 왜 이러기 임마. 새끼 네가 나한테 왜 그래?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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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네가 나한테 왜 그래? 야, 카메라.
이번 마늘라면 사태로 동남아 여행객 수가 줄어드는 현상이 벌어졌다고 합니다.